네, 여러분, 니하오.
谢谢，你大哥，你好。
네, 되게 화교 같지만 화교가 아닌 한국인인
<laughs> 네. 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한국 사람이에요.
대한민국의 그냥 사람인 <laughs> 문은식의 마음톡톡 진행하고 있는 저는 양형윤.
네. 네, 포웨이행복연구소 행복멘토 문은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옷이 되게 화사하시네요.
네,
한 벌 구입하셨나봐요?
여러 벌 있습니다. 무대 의상이기 때문에.
저도 하나 챙겨줘요?
<laughs> 이따가 아까 제가 입단 바꿔 입은 거 있잖아요. 그거 드릴 테니까.
그거 저희가 선물해드린 거잖아요, 소장님한테.
맞아, 맞아. 그렇구나. <laughs>
진짜 이런다니까 선물해줬는데 그거 다 다시 저한테 선물해주겠대요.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하도 선물을 많이 받아가지고.
아, 나 기분 상한 채로 우리 사연 만나볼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이거 저한테 지금 필요한 마음이에요.
아, 그래요?
지금 소장님 때문에 굉장히 부정적이고 떼탔는데 이 마음을 좀 돌리고 싶은데 <laughs> 이 사연자분께서 이제 좀 심각하게 가볼게요.
어쩌면 좋아. 예. 그래요. 네. 다 돌려놔. 자.
<laughs> 이분께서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싶으시대요.
네. 아하.
이분이 이제 영업을 하시는 분이신데요.
네.
그래서 늘 사람을 만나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떨 때는 희망도 생기고 용기를 충전하기도 하는데 어떨 때는 진짜 하기 싫고 내가 이러려고 영업을 했나 이런 생각도 하고 자괴감이 들기도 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의욕이 불타오르다가도 갑자기 식어버리기도 하는데요. 언젠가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아이고, 오타야, 오타.
네.
우리 작가님 어디 있어요, 이거 자기.
작가 없어요, 우리.
없어요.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누구.
<laughs>
책임을 묻겠어. <laughs> 언제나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네.
그렇게 하면 모르는 사람에게도 쉽게 다가갈 수 있을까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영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고민할 수 있는 상황이죠. 근데 언제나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네.
예, 언제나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으면 그거는 부처님이나 성인이시겠죠. 보통 다른 신?
다른 신들도 얘기해 주세요.
아니면 조왕신? <laughs> 아니면 용왕신? 삼신 할머니?
우리는 불자, <laughs> 기독교인 다 사랑합니다.
<laughs> 예.
<laughs> 네.
그래서 언제나 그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은 사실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이제 누구나 마음이 이렇게 출렁거리는 게 정상이다. 마음이 조금 이렇게 업됐으면 다음에 좀 다운되고 이렇게 좀 파도치는 것이 정상적이고 건강한 마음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제 이분이 영업을 하신다고 하니까 왜 대부분 이제 영업왕들 있잖아요.
네. 그쵸.
올해 영업왕 그리고 무슨 뭐 예, 그리고 크라운 뭐 이런, 예, 이렇게 막 그런 분들은 막 이렇게 막 카메라 세례도 받고 상금도 많이 받고 또 이제 그런 분들이 막 나서서 강의도 많이 하고 그렇거든요.
별 따닥따닥따. 예. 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런 분들도 이렇게 흔들리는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없었을 거예요?
없었을 것 같은데?
있습니다. 네, 예.
진짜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를 들면, 아, 저 사람 참 용기 있어 라고 말할 때 그 사람은 두려움을 느낄까요? 안 느낄까요?
안 느낄 것 같은데?
느껴요. 느껴요. <laughs> 나를 도와주기 위해서 일부러 그러는 거죠? <laughs> 나 할 말 있으라고? 이게 우리가 용기가 있다고 할 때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용기는 두려움이 있지만 나도 똑같이 두려움을 느끼지만 그걸 딛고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을 용기라고 하거든요.
아,
마찬가지예요. 긍정이라는 것은 부정적인 마음을 전혀 안 느끼는 게 아니에요.
네네.
그 보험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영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 탑에까지 갈 때 어찌 흔들림이 없었겠어요. 흔들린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 내디뎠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사연의 주인공도 아, 이렇게 흔들리는 마음이 정상이고 건강한 마음이구나 라고 바라보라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마음도 그렇고 삶도 그렇고 수직 상승하는 것은 없습니다.
음, 없다.
그건 불가능해요.
어,
그래서 한동안 올라갔으면 한동안 이렇게 쭉 제자리를 걷다가 다시 올라가고 제자리를 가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삶은 이렇게 성장을 하거나 하면 나선형 구조를 갖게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삶에 대한 또 마음에 대한 이해를 좀 더 하셨으면 좋겠다. 이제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특히 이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자기 정서를 관리할 수 있는 자기만의 노하우 내지는 시스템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언제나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할 수 없다면, 그럼 내 감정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는 그 방법.
네. 네. 그건 사실은 자기가 가장 잘 알거든요.
음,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좋은 소리, 좋은 곳, 좋은 사람을 자주 접해라.
어,
나보다 에너지가 좋거나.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책을 이렇게 자주 읽고, 그리고 좋은 동영상 보고, 좋은 곳 산책하고, 또 맛있는 거 먹고, 또 긍정적이고 발랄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이렇게 자꾸 좋은 에너지하고 접하라는 거죠.
음, 맞아. 그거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밝은 사람들, 막 또 이렇게 항상 좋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하고 있으면 나까지 뭔가 좀 기분이 좋아지고 좀 그런 문제점이 있더라고 해도 아, 그래.
예. 네.
이거 뭐 이렇게 넘기는데 불, 불편이 하나도 없었어.
그렇죠.
너무 원만했는데 불평불만을 달고 다니는 사람 만나면 힘들고 우울해 <laughs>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같이 어두워, 우울해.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건 이제 각자가 조금씩 달라요. 자기 성향에 따라서.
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일하는 사람들, 특히 사람을 상대하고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감정과 정서를 관리하는 매뉴얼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있어야 된다.
네.
그런데 소장님 같은 경우에는 좋은 사람들 만나고 좋은 곳에 가고 좋은 곳 보려고 하고 태교 아니에요, 태교.
좋은 책 읽고 또 좋은 <laughs> 태교랑 비슷해요. 태교도 엄마의 마음이 밝고 편안해야 그 기운이 아이한테 도움이 된다는 원리니까 자기를 자꾸 그렇게 케어해줘야죠.
어. 음. 아, 그렇습니다.
네.
참 좋은 것 같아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분에게 용기 한마디 보내주시죠.
이제 그것과 더불어서 아직 안 끝났어요.
아, 뭐 아까 안 끝났어요?
<laughs> 안 끝났고 중요한 것은 이제 자기를 끊임없이 이제 칭찬해 주는 대부분 이제 일하는 사람들이 힘을 얻는 게 누군가로부터 인정받았을 때 이제 힘을 얻잖아요.
아, 뭔가 너무 긴 것 같은데요? 죄송해요. 아, 안 끝났어가 너무 절박해서 저 계속 웃음이 나요.
<laughs>
저는 그럼 제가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할 수 있는 거는 이 기억인 것 같아요.
예, 뭐요?
이렇게 던졌을 때 소장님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예.
<laughs> 그걸 상기시킬래요.
<laughs> 네.
네, 다시 돌아와서 이분에게는 네.
아, 다시 리바이벌 해야 돼요? 이런.
다시 한 번만. 그 마지막 구절 못 들었어요.
<laughs> 자기 자신에게 칭찬을 해줘라. 내가 나를 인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에너지원이 될 수 있거든요.
아하.
그래서 열정은 뜨거운 거지만 열정만 가지고는 해낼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 열정이 아주 집요하게 그리고 끈질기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걸 grit이라고 합니다. Grit.
그립.
Grit. 영어로 grit.
오.
그래서 이것은 뭐 집요한 집념, 뭐 열정의 끈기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열정의 뜨거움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열정을 계속 끌고 나갈 수 있는 끈기, 집념, 뭐 이런 거기 때문에 그 grit을 만들려면 이렇게 좋은 거 자주 접해주고 내가 나에게 칭찬해주고 스스로 이렇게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에너지원을 만들어야 돼요.
아, 그렇군요.
네. 그것이 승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끝났습니까?
네, 이제 끝났어요. <laughs>
아무 그릿을 만들어라. 끈기, 집념, 예. 그러려면 칭찬 빡. 아하, 좋네요. 그러면
내가 그렇게 예능적인 느낌으로 말한 건 아니었는데.
아니, 제가 후기를 좀 봤는데 대화할 때는 재밌는데 오직 소장님이 얘기할 때는 가끔 안드로메다로 날아가겠다 이런 얘기해서 그럼요.
네. 음, 음, 음. 너무 진지해가지고, 나 원래 진지한 사람이니까.
그러면은 진지한 얘기하되 그 개코원숭이 표정 지으면서 해주세요.
네. <laughs> Oh my God.
<laughs> 자, 아니.
괜히 시작했어.
근데 오늘 내용 정말 좋고 또 한번 시도해볼 만한 얘기였던 것 같아요.
예, 예. 누구나 겪는 문제입니다. 네.
한마디 그러면은 전달해 주시죠.
얘기하다 까먹었어요.
아, 그럼 제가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우리 형윤 씨가 마무리해 주세요.
누구나 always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할 수는 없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좋은 것을 보고 태교하는 마음으로 나를 잘 컨트롤 해주고, 네.
<laughs> 태교구나. 네, 결론이.
그리고 그릿, 끈기와 집념을 잘 갖고 갈 수 있도록 칭찬해줄 수 있는, 내가 나를 그런 자세를 조금 가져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내가 나를. 네. 네.
맞죠?
아주 정리가 좋습니다.
아, 명쾌한 사회자였어요.
예. 머리 시원해.
오늘 역할 다 했어.
네.
자, 그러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번 화에서 물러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힘내세요.
힘내세요.